아이디 없어? 어떻게 올라 있어? 응? 아까 밴당한 아이디 풀어주세요. 다시 들어갈래요. 라고 흘라 했어? <laughs> 있어? 응, 아, 뭐다 너? 자, 당장 보냈습니다. 당신 뭐 하는 거예요 지금? 서버에 와가지고? 말을 하세요. 자, 말을 하세요. 말 없으면 밴이에요. 말 안 하면 밴. 밴 5초 전. 자, 5, 4, 1, 0.9, 0.8, 0.7, 0.6, 0.5.
No! No!
<laughs> 땡! 자, 잘 가세요. 자, 밴을 당하면 뭐냐? 냉콩의 서버에 다시는 올 수가 없다. 어머, 너무 슬픈걸. 반성문 내가 한 10장 써면 내가 이해해줄게. 반성문을 10장 써면은 앞뒤로. 어우씨. 응? 뭐임? 해명의 시간 드림. 자, 왜 죽였어요? 저 사람이 계속 죽여요? 뭔데?
안녕하세요.
야, 아니 이렇게 서버에 와가지고 빡치게 하면 어떡해? 와, 이 대박이다 지금. 쟤 밴해야겠다. 얘 밭 씨발. 어? 어디 밭이 뭔데? 그냥 아무나 받으면 안 되겠다. 아, 부캐라고? 아. 와, 이거 존나 안 되겠다. 화가 난다 이거는. 아니, 내가 인챈트 테이블 이거 어떻게 만든 건데? 어? 아, 쟤네. 그냥 어쩌라고 만들면 되지. 야, 너가 테러 해봤자 이거 금방 고쳐. 좀 더 공부해오세요. 어떻게 테러하면 더 빡칠까? 자, 마을에 평화가 찾아왔습니다. 피해받은 사람 빨리 얘기해요. 야, 저거 밴 때리자. 여기 내가 보기엔 스폰 앞에다가 집을 지은 죄야. 내가 보기엔. 그 죄 달게 받아라. 아, 여기 스폰 아닌데? 아, <laughs> 스폰 저긴데? <laughs> 아, 근데 너무 테러하기 쉽고 <laughs> 테러하고 싶게 생겼대. 씨. 미치겠네. 아, 이거 테러, 야, 테러 맛있겠다 이 집. 야, 아까 혹시 그 화이트버스님, 테러하고 찍힌 화이트버스님 있으면 얘기해봐요. 이 집 어떤 맛이었어요 테러하는데? <laughs> 그 테러 후기 좀. <laughs> 큰 집 보라고? 큰 집이 어디예요? 너가 한 행동은 우리 서버에 전혀 티끌만큼도 문제가 안 된다. 너가 아무리 노력해도 우린 전혀 화가 나고 빡치지 않아요. 화가 난다 이거는. 뭐 1창 하나 됐나? 아유, 왜 나 안 돼? 왜 복사가 안 돼 왜?
됐다. 자, 됐나요? 또 어디 있나요? 침대가 없어졌다고? 근데 여기 침대 맛집이긴 한 것 같아. 아, 침대래. 침대 맛집이 아니고 테러 맛집이긴 한 것 같아. 어? <laughs> 침대 맛집. 자, 침대 먹으세요. 집을 옮겨드릴까요? 멀리? 저 멀리 유배 좀 보내드려? 안전해. 집도 안 터짐. 여튼 알겠어요. 자, 혹시 테러 한 번 더 당하면은 유배 보낼 줄 알아요. <laughs> 테러 당하는 게 죄야. <laughs> 한 번 더 테러 당하면은 유배 보내버릴 거야. <laughs> 미치겠네. 아, 농담이고 뭐 그냥 둬요. 자, 혹시 테러리스트 아니죠? 테러리스트면은 빨리 얘기해요. 그 테러 할지 제가 알려줄게요. <laughs> 아, 씨발. 아, 미치겠네. 뭐가 사악해. 아니, 테러 당하는 것도 죄야. 때린 것도 죄지만 맞는 것도 죄다. 이런 말 하더라고 어디서. 그 말이 뭔지 알겠네. 쟤 보니까. <laughs> 죄송 죄송. <laughs> 농담 농담. 자, 아이디 뭔지 알려주세요. 뭐 밴을 당한 아이디 3개 중 아니면 내가 오게 해줄게. 왜? 내가 너 모를 줄 알았지? 네 아이디가 씨발 누가 봐도 문구인데 내가 모르겠냐 새끼야. 또 왔어 이 새끼. 어? 내가 그렇게 빈대지 핫바지를 보이나? 응? 모를 것 같아? 밴을 지금 한 3개 먹지 않았나? 2개인가 3개인가? 아이디 없어? 어떻게 올라있어? 응? 아까 밴 당한 아이디 풀어주세요. 다시 들어갈래요. 라고 흘라있어? <laughs> 있어? 응? 아, 뭐다 너? MC 몽현. MC. 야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저 친구 안 되겠어. 아이디가 불건전해. 아, 나 순간 저기 뭔가 했네. 야, 아이디가 왜 그래 너? 이제 테러 존나 할 것 같은 느낌의 아이디야. 당신 테러 할 거면 빨리 얘기해.